안녕하십니까. HMM입니다. 자, 어제부터 조금 좋은 흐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매각 이슈가 또 불거 이뤄졌습니다. 항상 좀 많았는데 이번엔 조금 진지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돼요. 포스코가 HMM을 인수 검토하겠다. 지금 철강 해운 시너지 모색한다, 이런 얘기들이 나왔습니다. 자, 이게 어려운 일은 아니에요. 포스코 그룹의 사이즈라면 어렵진 않다. 그리고 지금 철강 쪽하고 2차전지 소재 쪽, 그러니까 비철강 소재 쪽이죠. 요게 조금 사업이 뒤틀리면서 포스코 그룹이 약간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또 해운사를 인수하면서 좀 활로를 모색하는 게 아닌가 이런 얘기들까지는 좀 나왔어요. 자, 본업 철강, 그리고 신사업으로, 그러니까 차세대 사업으로 이제 한 2차전지 쪽이 캐즘으로 조금 실적이 부진하죠. 그래서 HMM 사업성을 좀 검토하고 인수 추진 여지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리고 포스코 물류비 워낙 3조가 듭니다, 1년에. 그래서 포스코 물류비 감소까지도 두 가지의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아닐까 생각이 돼요. 자, 일단은 HMM은 그동안 많은 이제 인수 타진을 좀 했습니다, 매각으로. 근데 뭐 최근만 해도 우리 해운사 키우자, 무조건 매각보다 이익 공유 고민, 뭐 이런 얘기들 나왔는데 이제 요게 이제 또 털어버렸습니다. 자, 실적도 2분기 실적이 좀 뚝 떨어졌어요. 그 1분기가 6천억인가 7천억인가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일단은 해상운임이 떨어지면서 많이 좀 떨어졌습니다. 6,100억이네요, 1분기. 자, 뭐 조단위도 있었고, 그리고 코로나 때 굉장히 수익성이 좀 좋았죠. 현대상선이에요, 옛날에. 이게 HMM이. 자, 보시면 이게 좀 위험도 했죠, 현대상선이. 재무추이 보시면 이제 코로나 시기가 전성기로 좀 떠올랐죠. 그죠? 이때 7조 9조 하면서 기업이 완전한 정상화가 됐습니다. 자, 오랜 거의 10년 가까운 적자를 만회하고 좀 올라왔다는 데 의미가 있죠. 이제 제가 볼 때는 조단위 베이스는 계속해서 맞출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다. 이렇게 좀 봐야 되겠죠. 자, 자산이 이렇게 큰 이유는 워낙 배가 많기 때문에 그래요. 배값이죠, 거의. 자, 요거 인수될지는 모르겠지만 인수되면 어쨌든 포스코 그룹은 물론 이제 비용이 중요하겠죠. 어떻게 인수하느냐가 중요하겠지만 포스코 그룹은 뭐 나쁠 건 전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HMM은 저는 포스코와 인수 거래 가능성이 좀 커졌다라고 좀 보고요. 물론 이제 산업은행하고 이제 여기 채권단 문제가 있어요. 산업은행이랑 한국해양진흥공사, 여기가 지금 70%를 가지고 있거든요. 국민연금까지 하면은 뭐 이제 한 76%, 7% 되는데, 여기서 어떻게 지분을 이제 양도하고 뭐 그게 이제 관건이겠죠. 예. 뭐 포스코 그룹은 당연히 바가지 안 쓰려고 할 것이고, 예. 그리고 HMM 측에서는 한국산업은행과 이제 해양공사는 어떻게든 좀 빨리 덜어내면서 최대한 수익성을 가지려고 하겠죠. 이제 그러다 틀어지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것도 좀 지켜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예, 이제 HMM은 제가 그냥 딱 말씀드리면 지금 현재 가치 있잖아요. 현재 가치에 비해서는 저는 조금 더 올라가는 게 맞다고 봐요. 예. 뭐 10,000원 할 종목은 당연히 아니고요. 이거 10,000원대는 말도 안 되는 거고. 예. 제가 볼 때는 적어도 여기 박스 있죠. 26,000원은 당연히 좀 넘어서야 자기 가치를 받는 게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이 돼요. 미래까지 생각하면 조금 더 30,000원 이상은 좀 봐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이번 인수가 또 가시화되면 또 폭발적인 상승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또 그런 것도 있어요. 주주분들은 예전에도 아, 누가 산대 올라갈 때다가 또 이제 안 되고 취소되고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약간 그런 우려감도 분명히 가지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죠. 예. 자, 이 그림은 나쁘진 않고요. 예. 그리고 얘도 작은 종목은 아니에요. 예, 진짜 시총이 지금 23조짜리예요. 그래서 무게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좀 볼 필요가 있죠. 메이저 수급은 요새 없던 상태입니다. 연기금도 계속 팔고 있었고, 그리고 뭐 기관들 외국인들 바짝바짝 올라오긴 했죠. 예, 장반등할 때만 툭툭 던지는 그런 종목이었는데 그것 치고는 포지션이 나쁘지 않았죠. 자, 이거 헤드앤숄더예요. 헤드앤숄더 지금 나오고 있죠. 오른쪽 어깨에서 연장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렇게 연장파가 나올 가능성도 높죠. 네. 요거 해석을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물론 뉴스 해석도 잘 돼야죠. 그죠? 네. 자, 인수 나가리 뭐 이렇게 됐는데 아, 오르겠구나 사야 된다. 그건 아니란 얘기예요. 네. 자, 근데 지금 그림을 보면은 약간의 확장성을 가지고 있는, 예, 그러니까 저가 메리트는 분명히 있었다는 얘기죠. 예. 근데 이제 해상 운임이 좀 떨어진 게 흠이긴 했죠. 해상 운임 오를 때, 뭐 그때가 언제예요? 주로? 예, 경기가 아주 잘 좋을 때, 아니면 코로나처럼 귀할 때, 아니면 그거죠. 예, 중동 리스크. 예, 중동은 늘 화약고고 중동 리스크는 또 언제 퍼질지는 모릅니다. 예. 자, HMM은 매수 포인트 저는 22,000원, 23,000원 사이라고 봅니다. 예. 자, 지금 이제 포스코 매각 이슈 때문에 좀 뜨고 있는데 뭐 그거 잠잠해질 때 눌림에서 들어가시는 게 맞다라고 보고요. 인수한대 무조건 뭐 쫓아가서 매매는 조금 지양하시기 바랍니다. 자, 주봉 관점에서 보시면 이제 61선 만나고 튀고 만나고 튀고 이런 흐름들 나올 수 있죠. 그리고 25,000원에서 30,000원 사이에 저항력이 꽤 있어요. 그래서 25,000원을 잘 쉽게 통과를 하지 못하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25,000원 딱딱 맞고 내려오죠. 통과해도 어때요? 쭉 내려오죠, 다시. 그래서 25,000원 안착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 차라리 25,000원 안착하는 흐름 나오고 3일선 조정 나올 때 매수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25,000원 그리고 30,000원 대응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아마 인수 타진이 아니라 이제 가시권에 들어오면 30,000원 이상은 갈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 그렇다고 이게 무게가 아까 말씀드린 이게 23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막 상한가 가고 막 엄청나게, 근데 무게에 비해서는 잘 올라가는 종목은 맞아요. 그렇게 되지는 쉽지는 않을 거다. 30,000원까지 일단 갈 거예요. 그래서 5,000원 단위로 일단은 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가 HMM을 인수한다. 확정이 되면 뭐 35,000원 이상은 당연히 갈 수가 있겠다. 이렇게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쉬운 종목이 아니에요. 매매하기. 그리고 무거운 종목입니다. 자, 거래량도 활발하고 변동성은 크지만 이거 무거운 종목이라는 거. 매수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